안녕하십니까. 고대 안암병원 가정의학과 김양현 교수입니다. 이번에 제가 발표한 논문은 저체중 환자, 특히 당뇨 환자에서 말기 신부전 환자의 발생 비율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논문이고요. 결국은 당뇨 환자에서 저체중 환자가 굉장히 위험한 상태일 수 있다라는 게 이 논문의 핵심이고, 특히 신장 기능의 저하, 그 중에서도 가장 안 좋은 말기 신부전의 발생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게 이 논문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고요. 말기 신부전 발생 위험도가 당뇨가 막 생기기 시작했을 때도 저체중 환자에서 위험도가 높아지고, 또 이 당뇨의 유병 기간이 5년 이내 또 5년 이상일 때 점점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당뇨 자체가 이 말기 신부전의 위험 요인이 되는 건 맞지만 그 중에서도 저체중 환자에서 굉장히 높게 나타났다는 게 이 논문의 결과입니다. 이 논문이 다른 연구와 조금 달랐던 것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의 대규모 검진 자료를 가지고 연구 결과가 나왔다는 게 가장 큰 중요한 결과고요. 또 한국인 데이터를 활용했기 때문에 기존의 서양에서 봤던 관점과는 조금 다른 연구 결과라고 보여지고요. 실질적으로 서양에서 저체중 환자 비율은 굉장히 좀 낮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를 비롯한 아시아권에서는 저체중 환자 비율이 꽤 높거든요. 그래서 그 환자에 좀 포커싱을 했던 게 굉장히 좀 좋은 결과를 가져왔던 것 같고요. 또 기존에는 이 비만이라고 하는 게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왔다는 게 일반적인 얘기였는데, 결과적으로는 비만 환자를 굉장히 관리를 잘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체중이 위험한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게 특징적인 결과입니다. 그래서 저체중이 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사실 여러 가지 질환의 위험인자가 될 수가 있는데, 우리 연구에서는 저체중 환자를 환자군으로 넣었다는 것 자체가 좀 다른 연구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또 특히 이제 한국인을 비롯한 아시아인에서는 저체중군에서도 여러 가지 질환의 발생 위험이 나타날 수 있고, 또 한편으로는 저체중 환자가 그만큼 영양관리라든지 혹은 질병관리가 제대로 안 돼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물론 이 연구에서는 여러 가지 질환이라든지 이런 상태들을 보정을 해서 저희가 그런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, 결과적으로는 저체중 자체가 굉장히 좀 큰 위험이 됐다라는 게 연구 결과입니다. 물론 이 연구에서는 1년 동안 저체중을 유지했을 경우에도 당뇨, 비당뇨 모두 이 말기 신부전의 발생이 늘어나긴 했거든요. 특히 당뇨 환자에서 늘어나긴 했습니다.
결국은 이거를 찌워야 되느냐의 문제라고 보기보다는 저는 이 저체중 상태에 있는 환자들이 그만큼 말기 신부전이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위험 요소들을 많이 갖고 있는 상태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위험 요소들을 관리하는 방향, 예를 들어서 질환을 제대로 조절을 한다든지 약을 잘 먹는다든지 또는 영양 상태를 관리한다든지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연구에서도 보면 발생률이 있고요, 위험비가 있거든요. 정상 혈당을 갖고 있는 군에서는 비만할수록 이 발생률 자체는 올라갔거든요. 근데 이제 당뇨 상태에 점점 가까워지고 당뇨가 심화될수록 이 발생률 자체가 역 J-shape을 그리면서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. 역 J-shape이라는 게 저체중에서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타입이거든요. 결과적으로는 비만이 될수록 또 위험도는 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비만하면 떨어지지 않느냐 이런 내용이 아니고 저체중이 그만큼 더 위험하다라는 의미고 비만해도 또 위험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해석을 할 때 비만해도 괜찮지 않느냐라고 해석하는 거는 좀 위험이 있습니다.